어린이들이 하는 게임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잔인합니다. 노딱 조심하셔야 될 만큼 잔인합니다. 조심해서 플레이해주세요. 제가 노딱을 걸릴 확률을 감수하면서까지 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받을 수 있는 최대인 13세를 받았어요. 근데 13세가 최대여가지고 더 높은 게임도 막 19세 이렇게는 안 나오겠죠? 지금도 사람이 많이 하고 있는데 잔인하다면 어떻게 잔인한 건지 보러 가겠습니다. 게임 이름이 유포리아. 유포리아가 뭐야? 희열을 느끼는? 그니까 피 터져가지고 쾌감을 느끼는 그런 게임이라는데? 이거 맞아? 사이코가 만든 게임 아닌가요? 자, 모바일 뭐야? 아, 모바일 아닌데 모바일 왔어. 폰으로도 피 터지는 걸 희열을 느낄 수 있다. loadout에서 총 같은 걸 먼저 바꿀 수 있나봐. 여기서 두 개를 낄 수 있네요. 뭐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아무거나 낍시다. 총 같은 게 있어. shift lock을 켜야겠는데? 자, 근데 피를 끌 수 있긴 하네, 그나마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하냐? 1인칭으로 해야 되나? 아유, 뭐야. <laughs> 이걸, 아, 이렇게 피가 잔인해. 시작하자마자 1분 안에 노딱 먹게 생겼어. 피를 테스트하는 게임인데, 자, 이렇게 얘를 머리를 한번 뇌가 보이는데요. 야, 내가 다 아프다. PVP를 키면 다른 새끼들도 죽일 수 있거든? 근데 다른 사람이 켜놓지를 않았네. 그럼 이 사람들은 여기 희열 느끼러 오는 사람들이야? 미니건으로 피가 상당히 설정이랑 디테일하다. 내가 이 게임을 지금 왜 하고 있는 거지? 텔레포트를 할 수 있어요? 이 게임의 그 많은 방문수는 사이코들이었어. 알고 보니까 무서운 세상이야. 텔레포트로 여기 test place에 일단 왔습니다. 일반 더미들. 칼 같은 것도 해보고 싶긴 한데. 야, 비명 지르면서 날아가는 거 실화냐? 비명도 누군가가 녹음했을 거 아니야. 마이크에 대고 와 이러고 있는 거 생각하니까. 와, 이거 현실감 지리는 게 머리를 쏴버리면 비명을 못 질러. 봐봐, 팔 쏘잖아? 이렇게 지르는데 머리를 날려버리잖아요? 뭐 비명을 못 질러. 미쳤어. 죽여버려. 다른 장소로 가봅시다. 텔레포트 스폰. 아, 여기 아까 있던 데고. 타워. 타워에서 끌어치기, 끌어치기, 끌어치기. 야, 쉣. 아, 피 튀겼어. 아, 여러분은 이 게임 들어가지 마십시오. 예? 여러분들은 어린이들이라서 내가 하는 것만 보세요. 알겠습니까? 야, 가스를 켤 수 있어. 야, 이거 논란 생기는, 이렇게 가스 중독돼서 죽일 수 있네요. 이거 <laughs> 왜 만들어 놓은 거지? 일단 여기서 불태워 죽일 수도 있고요. 방금 좀 퉁퉁이 퉁퉁이 소리 같았는데? 이런 잔인한 테스트를 감행하다니. 여기 어디야? 와우. 아, 나도 죽었어. 얘는 왜 살았냐? 나보다 튼튼한데? Place 2. 오케이, 두 번째 장소에 왔습니다. 근데 이거 이런 얘네들을 죽이면 재밌을 것 같은데. 인정? 자, 죽어서 loadout을 딴 걸로 써보자. 막 뭘 바꿀 수 있을 거 아니야. USP, 맥도날드. 뭔지 뭐야 이게. 무기들이 딴 걸 주나? 이게 지금 한 거거든요. 이거랑 맥도날드는 안 들어갔는데? 아, 뭐야 이 쓰레기총. 그래도 덜 아프게 죽일 수 있다니 나는 좋죠. 예? 그래서 이것도 가져가고. Super shorty. Shorty? 발로란트 shorty buff 좀? 얘는 여기서 뭐 할까? Ladder. 사다리에 왔습니다. 야, 다리가 두 개 다. 아유, 산타 할아버지. 아유, 나 왜 이래, 나 왜 이래. 피 중독됐어, 뭐야. 아, F로 ragdoll을 할 수 있네. 근데 테스트할 게 이게 다야? 뭔가 더 훨씬 많아 보이는데요? 근데 이게 다라면 왜 280명이나 하고 있는데. 현실적인 피, 그리고 폭력성, 이것들은 뭘까? 사운드 무슨 무기라는데 이거 한번 써보자. 20밖에 안 하는데 개세대요. 어, 왔어. 이게 뭘까? 뭔 이렇게 빛이 발랄하지? 아, 날라가네. <laughs> 개멀리. 그리고 아무리 멀리 있는 것도 저렇게 맞출 수 있어. 아, 부럽냐? 이 새끼 나 쏘고 있네. 내무대가리 새끼. 야, PVP 켜라. 싸가지 없는 놈아. 덤벼! 내가 먼저 켰잖아. 나 왜 내가 피 다 달고 있냐? 나 왜 피가 계속 달아? 어? 아니 뭐야. 난 켰는데 너가 안 켰잖아. 아니 너 피, 아 뭐야. 아, 개 같은 새끼. 아, PVP 켜졌다고 나오네. 야, 덤벼. 아니 나 왜 가만히 있는데 피가 계속 달아. 이 개 같은 게임. 나 지금 무슨 가스 병 걸린 것 같아. 자기가 죽인 거 아니래. 나 왜 자꾸 죽는지 모르겠네. Go!
개센 걸로 조져. 대가리 부숴서 조져버리게. <laughs> 나 왜 또 이렇게 됐어? 이상하다니까. 캐릭터가 지금 고장났어. 아휴, 캐릭터가 지금 어디 불편해 보여요? 너 PVP 안 켜져 있다니까. 난 또 왜 또 죽어? <laughs> 야, 안 해. 아, 근데 진짜 이거 100달러짜리도 있고 1000달러짜리도 있었거든? 또 뭐 개센 무기가 100달러고 이건 너무 심한 무기다 라고 하는데, 아, 사봐? 안 사면 또 내가 아니죠. 바로 사. 20로벅스짜리가 저렇게 센데 그러면 이건 뭘까? 7번. 와, 현란해. 와, <laughs> 야, 이거 무제한이야. 개좋아. 야, 얘들아, PVP 켜라. 싸우자. 1000 로벅스 같이 하는 것 같긴 해. 왜 싸우고 싶냐고? 현질을 했으니까 싸우지도 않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서 싸우기라도 해야. 팔 한 대만 맞아도 죽네. 스치기만 해도. 아니, PVP 키라고. 나 근데 걷는 모습이 자꾸 이상해. 키라고! <laughs> 지가 1000 로벅스 없애놓고 다른 사람한테 화내고 있어. 아, 얘들아, PVP 켜. loser들아, 싸우자고. 1대3 또 1대3 다 조져버리게. 어차피 PVP 켰다. 예, 다구리 당해 죽었습니다. <laughs> 내다 버린 1000 로벅스. 아니, 진짜 혼자밖에 안 켰구나. 바로 죽어버려. 1대3이 아니라 그러면 내가 너네를 쏘고 있었고 쟤가 날 쏘고 있던 거네. 내다 버린 건 아니었어, 다행히. 야, PVP 켜라. 바로 바로 썰어버리기. 야, 또 싸워. Come on. 나 개 못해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센 거야. 이거 1000 로벅스 주고 샀어, 씨. 야, 근데 이걸 솔직히 누가 사냐. 야, 켜라. 바로 죽여버리라니까. <laughs> 롤플레이 하자고? 아이, 서버 재미없어, 나가. 이게 원조가 뭘까? 저건 뭐냐? 저 북한인 화장 같은 거는? 야, 여기 군인 있는 서버 가본다. 군인은 총을 잘 쏘겠지, 좀 더? 야, loser들아. 아, 근데 이거 진심이 아닙니다. 이렇게라도 안 하면 애들이 나랑 안 써주기 때문에. 와, 이거 진짜 발키리야, 가짜 발키리 억지로 만든 거야? 깃털이 뭔가 다른데? 이 새끼 깃털 다른 거 딱 걸렸어, 이 새끼. <laughs> 원하는 게 뭐야, 아빠 없는 새끼야. 야, 야, PVP 떠, 군인아. 바로 컷. 너도 컷. <laughs> 이지 이지. <laughs> 쪽팔려서 나가고 싶지? 난 내가 더 쪽팔려. 1000로벅스 내고 이러고 있는 거. 가짜 발키리 컷. 피가 쟤한테 묻었는데? 야, 근데 아빠 없다는 건 좀 너무했다, 생각해보니까. 인정? 너 어디야? 덤벼! 자, 겨드랑이를 깔게요. 이거 너무 세가지고 테스트가 안 돼. 근데 유포리아를 더 알아볼까? 블러드 테스팅이었고 방금은 ragdoll testing이 또 있어. 이것도 13세인가? 이건 전체 이용가야. 뭐 그냥 피 터뜨려서 만족하는 그냥 그런 것들 같네요. 13세 걸린 것들만 좀 골라서 가볼게요. 이 사람한테 테스트하는 거야? 주먹으로 쳐. 거의 원펀맨인데 이 정도면?
야, 이 개새끼야. 야, 주먹으로 배를 쳤는데 배가 뚫렸어. 야, 개잔인해. 아우, 잔인하니까 꺼져 좀. 이걸로? 약간 스나이퍼에서? 오히려 스나이퍼는 별로 안 아파해. <laughs> 뭐지? 와, 이것도, 아씨, 안돼, 이거. 님들 보지 마세요. 예?
The ones who made it this far, put a smile on that face. There's no time to waste, so let's do the Odyssey.